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도에 큰 복과 은혜를 주시려고 지난 오 일간 특별 새벽기도회로 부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람마다 적금 통장이 있다면 적금액이 각각 천차만별일 겁니다. 기도의 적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해도 하루는 지나가고 안 해도 하루는 지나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교제이며 이 기도가 하나님과의 대화이며 소통임을 안다면 하나님과 기도하며 보내는 하루가 기도하지 않는 하루보다 하늘과 땅 차이의 그런 큰 결과를 만들어내는 줄을 알게 되죠. 기도는 특성상 쌓이는 것입니다. 적금 쌓이듯이 계속 커져가다가 어느 날 놀라운 힘으로 세상을 무너뜨리며 천둥 번개처럼 내 삶으로 쏟아지는 응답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 기도입니다. 여러분의 기도 적금 통장에는 얼마가 쌓여 있습니까? 바라기는 이번 신년 특새를 통해서 기도의 적금을 시작하고 기도의 적금을 쌓아가는 전환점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특새 마지막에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서의 결론에 해당되는 이십사 장입니다. 본문을 통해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본문은 과거에 대한 회상과 또 현재의 책임과 경고, 그리고 미래에 대한 예언이죠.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강력한 도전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고 기록할 것에 대하여 강력한 도전을 줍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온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그들의 지도자들을 따로 불러서 아브라함부터 가나안 정복까지의 이스라엘의 역사를 처음부터 자세히 설명합니다. 역사 강의를 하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고 기록하려고 하는 목적이었죠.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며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응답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적극적으로 전하고 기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만 합니다. 그래야 전도가 되고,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래야 복음이 내 자녀를 포함한 다음 세대에 전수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드라마틱한 삶을 살고 은혜 많이 받고 하나님과 깊이 친밀한 교제를 통하며 살아가도 여러분 자녀들에게 말하지 않으면, 알려주지 않으면 그 신앙이 전수가 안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열심히 전하고 기록으로 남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던지는 교훈은 대적자의 이름도 영원히 기록된다 하는 것입니다. 육 절과 칠 절에 보니 이스라엘 백성의 앞길을 막는 애굽이 대적자들 명단의 일 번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팔 절에는 이스라엘의 전진을 막는 아모리 족속의 이름이 나오고 십 절에는 이스라엘을 대적했던 발락의 이름이 등장하죠. 십일 절에는 가나안 일곱 족속의 구체적인 이름이 나오는데 도표를 한번 볼까요? 네. 아모리족, 기르가스족, 가나안족, 히비족, 브리스족, 여부스족, 아모리족, 또 헷족. 어, 표가 보니까 여덟 개인데 왜 일곱 족속이라고 했는데 여덟 개죠? 여기 아모리 족속이 여기에도 살아요. 여기도 살고. 그래서 여덟 개처럼 보이지만 아, 일곱 개입니다. 이 일곱 족속이 요렇게 이제 흩어져서 살고 있었는데 이들을 정복했고 또 이 땅에 들어오는 하나님의 백성과 전쟁을 했다. 이제 그런 것입니다. 십이 절에는 아모리 족속의 두 왕들에게 왕벌을 보내신 것이 기록되어 있죠. 아주 흥미로운 대목입니다. 그 왕벌의 표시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 왕벌은 신학자들이 해석할 때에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말합니다. 이 왕벌을 보내실 것에 대해서 출애굽기 이십삼 장에 하나님이 이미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왕벌은 당시에 누구도 맞설 수 없는 공포의 대상이었고 군사들에게 전쟁의 승패까지도 좌우할 수 있는 치명적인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인생을 살면서 왕벌 보신 적이 있습니까? 뭐 말벌 정도 말고 진짜 왕벌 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미국에서 봤는데요. 아, 이 이제 그 왕벌은 영어로 호넷인데 일반 벌보다 한 열 배쯤 커요. 어마어마한 사이즈입니다. 그냥 사람과 거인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갓난 애기와 거인하고 똑같아요. 그냥 벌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냥 벌이 자전거라면 어, 어, 저 왕벌은 이십오 톤 트럭 정도 되겠죠. 차이가 나도 너무 나죠. 왕벌은 일반 벌보다 몸집과 독성이 너무나 차이가 나게 커서 물리면 독뱀처럼 사망하는 어, 그 당시에는 가장 두렵고 무서운 무기였습니다.
미국에서는 이 노스캐롤라이나 샬럿이라는 도시의 프로농구팀 이름이 샬럿 호네츠죠. 처음 제가 미국 갔을 때 보고 굉장히 어, 재밌었어요. 야, 무슨 농구팀 이름이 어, 왕벌들이냐 했는데 이 보니까 이 농구의 특성상 말이죠. 아주 빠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서 이 왕벌이 서로 전쟁하는 것 같은 어, 그런 어, 모습이 농구인데, 상대방을 왕벌처럼 괴롭히고 쏘고 공격하겠다는 아마 의미로 지은 것 같아요. 농구의 특성을 아주 잘 파악하고 지은 최고의 팀 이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본문을 해석하는 데에는 두 가지 신학자들의 견해가 있는데, 하나님이 문자 그대로 왕벌을 보내셨다 하는 학자들과 아니면 왕벌이 주는 공포를 일으켜서 자멸하게 하셨다 하는 상징적 의미적 해석을 하는 학자들로 나눠집니다. 뭐든지 가능하죠. 하지만 특별히 상징을 사용할 필요가 없는 문장에서 상징적으로 해석할 필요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 대적들의 이름이 끊임없이 성경에 등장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역사책에는 구원과 은혜를 받은 언약 백성들의 이름뿐만 아니라 그들을 괴롭히고 공격했던 대적자들의 이름도 반드시 등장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람은 잊어도 하나님은 잊지 않고 대적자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기록하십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언약 백성들을 괴롭히는 자들을 보고 계시며 그들의 악행을 낱낱이 기록하고 계시다가 가장 적절할 때에 왕벌을 보내실 것입니다. 올해 여러분의 로고로 왕벌 어때요? 왕벌 한 마리 탁 여러분의 카톡 사진 대문에 딱 해놓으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고 기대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합니다. 세 번째로 본문을 관통하는 핵심 교훈은 신앙이 뭔가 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결단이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까지가 회고였다면 십사 절 이하는 결단을 촉구하는 마지막 결론의 하이라이트입니다. 특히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가 중요한데 함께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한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무슨 말입니까? 결단 없는 신앙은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단은 지정의를 총동원한 전인격적 약속입니다. 그래서 결단이 없는 사람을 보면 삶의 질서가 다 무너져 있어요. 삶의 중심이 없기 때문에 내 맘대로 살게 됩니다. 신앙은 하나님 앞에서 결단입니다. 누구를 섬길 것인가 하는 것은 삼천사백 년 전에 오늘 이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어졌던 질문이 아니라 오늘을 사는 이천이십삼 년에 우리에게도 주어진 문제입니다. 그들이 가나안 문화를 따르고 우상을 섬기면 멸망을 자초하는 것이었듯이 우리도 세상 문화를 따르고 세상을 주관하는 마귀에게 절하면 심판을 자초한다는 것이죠. 성경은 오늘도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던졌던 질문을 동일하게 우리에게 던집니다. 너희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그 질문 앞에 우리도 여호수아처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고 대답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십구 절과 이십 절에 보니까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맹렬한 질투로 삶 가운데 고통과 심판의 재앙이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선택하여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분을 섬긴다면 은혜의 단비와 응답의 소나기가 우리 인생에 내릴 것이라고 성경은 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어떤 이름으로 기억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철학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를 죽는 순간까지 고민하지 않으면 지 맘대로 살게 돼요. 말씀대로 안 살고 하나님 자녀답게 안 살고 그냥 내 살고 싶은 대로 살게 돼요. 그래서 어떤 이름으로 기억될 것인가 하는 것은 매우 매우 중요한 문제인데 여호수아서는 이십사 장을 마무리하면서 그걸 아주 세밀하게 터치하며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드디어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매우 충격적인 수식어가 등장합니다. 여호수아를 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여호수아라는 이름 앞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십구 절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 여호와의 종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종 여호수아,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 여호수아서를 시작할 때는 그렇게 시작하지 않거든요. 여호수아서를 시작할 때의 여호수아는 일 장 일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뭐라고 불렸는지 한번 볼까요? 그걸 알면 이 일 장 일 절과 이십사 장 이십구 절의 그 대비되는 극명한 차이를 알게 됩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모세는 여호와의 종이라고 기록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모세의 수종자, 영어로는 aide, 말하자면 시종이에요. 시종. 따라다니면서 일거수일투족 돕는 시종, aide. 모세는 여호와의 종이 맞는데 여호수아는 그냥 모세의 시종에 불과했다라고 여호수아서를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일 장 일 절에. 그런데 처음에는 여호수아는 한낱 모세의 수종자, 즉 사람의 시종에 불과했죠. 그런데 마지막 이십사 장에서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여호와의 종이라고 하는 칭호를 얻게 됩니다. 여기에 주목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위대한 모세의 반열에 들어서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울이 변하여 바울이 된 것처럼 사람의 시종이 변하여 하나님의 종이 된 여호수아처럼 하나님 앞에서 그의 종이라고 인정받는 이름으로 기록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